할렐루야. 하루를 시작하는 이 시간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이 성도 여러분들에게 충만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오바댜서는 구약 성경에서 가장 짧은 성경책입니다. 분량은 적지만 그 안에 담겨져 있는 메시지와 교훈은 또 단순하지도 않고 또 작지도 않습니다. 오바댜서는 에돔의 교만과 하나님의 심판 그리고 이스라엘의 회복과 하나님의 공의에 대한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오바댜서가 언제 기록되었는지에 대한 여러 가지 의견들이 있지만 보통은 바벨론이 기원전 586년에 이제 남유다를 공격하면서 멸망시킬 때를 배경으로 하고 있다라고 말합니다. 바벨론이 남유다를 공격할 때 에돔은 바벨론 군대와 함께 남유다를 공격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10절에서 11절에서 이렇게 기록합니다. 네가 네 형제 야곱에게 행한 포악으로 말미암아 부끄러움을 당하고 영원히 멸절되리라. 네가 멀리 섰던 날 곧 이방인이 그의 재물을 빼앗아가며 외국인이 그의 성문에 들어가서 예루살렘을 얻기 위하여 제비 뽑던 날에 너도 그들 중 한 사람 같았느니라 라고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스라엘과 에돔은 형제 나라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삭의 자녀로 이제 에서의 후손은 에돔 족속이 되었고 야곱의 후손은 이스라엘 백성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이 출애굽할 때 에돔의 땅을 지나가려 했다가 에돔이 허락하지 않았을 때 이스라엘은 이 에돔을 공격하지 않고 크게 돌아서 행진을 한 경험도 있습니다. 이 성경에 등장하는 에돔 땅은 이 사해 남쪽 지역에 있습니다. 히브리어로 에돔이라는 말의 의미는 붉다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동쪽에 있는 세일산이라고 하는 곳이 있는데 그쪽의 색깔이 붉어서 그 이름이 유래한 것으로 보통 추정합니다. 또한 창세기 25장에 있는 야곱과 에서의 이 붉은 죽 이야기를 보면 에서가 붉은 죽을 먹은 것에서 별명이 에돔이 되었는데 그것이 이제 이 민족의 명칭이 되었습니다. 공교롭게 에서가 먹은 이 붉은 죽 이야기와 또 에돔 족속이 살아가고 있는 지역이 붉다라고 하는 것이 이제 동일합니다. 오바댜서에 의하면 이 에돔은 형제 나라인 남유다가 바벨론에 의해서 유린되고 있을 때 남유다를 도와주지 않고 또 같이 공격한 그런 이력이 있습니다. 이런 에돔의 행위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선지자 오바댜를 통해서 그 죄를 물으시고 심판하시도록 선언하십니다.
사실 이 남유다와 에돔의 관계는 뿌리 깊은 갈등이 좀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이집트를 탈출해서 가나안 땅을 향하는 여정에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왕의 대로를 지나가야 하는데 에돔 땅을 지나가야 할 때 에돔이 그것을 허락하지 않은 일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크게 돌아가야 했는데 그것 때문에 이제 좀 어려움이 있었던 것이죠. 이때부터 에돔과 이스라엘의 갈등이 시작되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시간이 흘러서 이스라엘의 왕이 세워지고 국가의 체계가 세워졌을 때 이제 이스라엘이 에돔보다 더 강한 나라가 되었습니다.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이었던 사울 왕 때에 에돔과의 전쟁에서 크게 승리를 거두고 또 다윗은 이 소금 골짜기라고 하는 곳에서 18,000명의 에돔 사람들을 살육하고 또 에돔의 수비대를 주둔시켜서 이스라엘의 식민지로 삼았다라고 이제 사무엘하 8장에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나중에 이 에돔은 유다에 대해서 끊임없이 스스로 독립을 하려고 전투를 벌였습니다. 솔로몬 시대에 에돔을 다스리던 하닷 3세는 독립을 시도했지만 또 실패하게 됩니다. 그렇게 유다에 밀려서 조용히 있다가 유다의 여호람 왕이 다스릴 때에 에돔은 반란을 일으켜서 또 반란이 성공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남유다의 아마샤 왕 때에 에돔은 다시 남유다에 속하게 되는 이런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남유다와 에돔의 관계는 형제 나라다라고 하기에는 약간 그런 관계가 평화적인 관계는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계속해서 적대적인 관계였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세상적인 기준으로 보면 남유다가 바벨론에 공격당할 때 에돔이 함께 거들었다라고 하는 것이 한편으로 이해가 되기도 합니다. 근데 본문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에돔이 교만한 죄 그리고 형제의 패망을 유기했다라고 하는 죄를 언급하고 있습니다. 에돔에 대한 심판의 말씀과 더불어서 유다가 망하게 되었지만 다시 회복시키실 것이다 라고 하는 약속의 말씀을 이 오바댜서를 통해서 주십니다. 오늘 말씀을 살펴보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두 가지 메시지를 함께 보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주시는 첫 번째 하나님의 메시지는 하나님께서는 교만한 자를 낮추시고 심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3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너희 마음의 교만이 너를 속였도다. 바위 틈에 거주하며 높은 곳에 사는 자여, 네가 마음에 이르기를 누가 능히 나를 땅에 끌어내리겠느냐 하니라고 3절에서 기록합니다.
이 에돔 족속이 거주하고 있는 지역은 천혜의 자연요새로 불리는 곳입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도 바위 틈에 거주하며 높은 곳에 사는 자라고 묘사합니다. 에돔 족속을 공격하기 위해서 길을 지나가려면 골짜기 길을 지나가야 하는데 이곳이 수비하기에는 유리하고 공격하기에는 불리한 그런 지역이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에돔 족속은 그 주변 나라들보다는 침략을 많이 당하지는 않았다라고 합니다. 에돔 족속은 아브라함, 이삭, 에서로 이어지는 족장의 후손으로 여호와 하나님을 섬겨야 했지만 성경을 통해서 알게 되는 것은 에돔 족속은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지 않았습니다. 에돔 족속은 자신들이 거주하는 지역에 의지해서 외부의 침입이 없을 것이라고 확신하고 교만했습니다. 자신들이 가진 이점을 가지고 교만해진 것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에돔은 하나님 앞에서 인간의 교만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에돔의 교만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은 사실 그들뿐만이 아니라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선포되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이따금 하나님보다 자기 자신을 더 믿고 또 자기 방식대로 살아가려는 교만에 빠지게 됩니다. 현대인들은 특히 이 교만의 죄에 쉽게 노출되어 있습니다. 지식의 교만이 있고 성공의 교만이 있고 종교적인 교만이 있고 도덕적인 교만이 있고 자신과 남을 비교하면서 얻는 교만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보다 자신이 가진 생각과 논리와 경험과 지식을 더 우선순위로 삼거나 성경의 말씀과 원칙을 시대에 뒤떨어진 가치로 느끼면서 자신의 생각대로 합리화해서 이해하고 있는 것이 교만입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선택적으로 받아들입니다. 어떤 부분은 인정하고 받아들이지만 어떤 부분은 모른 척하거나 자신의 생각대로 받아들입니다. 또한 성공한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교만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자신이 노력해서 성취하고 성공한 것으로 여기고 하나님이 없어도 자신의 성공을 확신하는 교만이 있습니다. 물론 건강하고 성실하게 살아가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잘 경영해서 얻는 성취와 성공이 있겠지만 사실 그마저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 안에 포함되어 있는 것입니다. 사업하시는 분들의 말씀을 이제 가끔씩 들으면 하루하루가 전쟁 같고 줄타기 하는 것 같다라고 하는 표현을 하십니다. 그렇게 매일마다 하나님이 아니면 하루도 경영하기가 참 두렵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렇게 우리가 얻는 성취와 성공이 사실은 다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이 교만은 우리에게 큰 올무가 됩니다. 대표적으로 예수님 시대의 바리새인들이 그렇습니다. 자신이 하고 있는 신앙 방식이 최고인 것으로 여기고 다른 사람들을 낮추어 보고 평가하고 정죄합니다. 자신이 가진 종교적인 원칙보다 느슨하게 신앙생활을 하는 것으로 보이는 사람들을 쉽게 함부로 판단하기도 합니다. 도덕적으로 교만한 사람도 하나님 앞에서 교만의 죄를 짓는 것은 매한가지입니다. 남들에게 피해주지 않으면서 살아가고 있는 자신에 대해서 떳떳하게 여깁니다. 하지만 로마서 3장에서 이렇게 진리를 선포합니다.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땅에 발 디디고 살아가면서 우리는 모두 의인이 될 수가 없는 존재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라고 자신을 내비칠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가끔 우리는 스스로 나의 의로움을 내세울 때도 있고 자기 자신의 상황에 대해서 합리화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회개하지 않는 태도를 견지할 때도 있습니다. 자신이 거주하는 곳을 믿고 교만한 이 에돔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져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보다 내 생각, 내 계획을 더 신뢰하고 있지는 않은가? 내 능력과 성취에 도취되어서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이 없이 자신이 가진 모든 것에 대해서 오히려 나의 노력에 대한 정당한 대가라고 생각하면서 살고 있지는 않은가? 내가 다른 사람보다 우월하다는 생각을 나도 모르게 할 때가 있지 않은가? 야고보서 4장 6절에서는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러나 더욱 큰 은혜를 주시나니 그러므로 일렀을 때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 하였느니라 라고 야고보서에서 이렇게 기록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십니다. 우리가 낮아져야 하나님이 높아지십니다. 교만은 하나님을 의식하지 못하는 자가 스스로를 속이는 방식으로 죄를 만들어갑니다. 교만한 에돔의 심판 선언은 우리에게 교만의 결과가 무엇인지 보여주는 이야기입니다. 이 말씀 앞에서 우리 자신을 돌아보면서 하나님 앞에 겸손히 무릎 꿇는 보배로운 성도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두 번째 메시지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을 회복시키시는 분이다라는 것입니다. 오바댜서는 교만한 에돔에 대한 심판 선언을 하면서 동시에 이스라엘의 회복에 대해서 또 약속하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의 17절 말씀입니다. 오직 시온산에서 피할 자가 있으리니 그 산이 거룩할 것이요 야곱 족속은 자기 기업을 누릴 것이며 라고 기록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이 다시 회복하게 될 것을 약속해 주십니다.
시온산이라고 되어 있는 곳은 이 단순한 장소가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와 구원을 상징하는 표현입니다. 적대국들이 주변을 에워싸도 시온산은 하나님의 은혜의 피난처가 될 것을 선포하십니다. 이것은 이스라엘이 지금 어려움을 당해도 완전히 멸망을 당하지는 않을 것이고 다시 회복할 수 있음을 말씀으로 약속해 주시고 있는 표현입니다. 실제로 아무런 회복의 가능성이 없었던 남유다가 다시 재건되는 역사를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이 남유다가 완전히 망하고 사람들은 포로로 끌려갔습니다. 포로로 끌려간 유다 민족들은 우상을 섬기는 사람들 사이에서 바벨론에서 살아야 했습니다. 그곳에서 억압받으며 살아야 했고 이름도 바꾸어야 했고 종교도 바꾸어야 했습니다. 문화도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글씨도 유대 히브리어가 아니라 바벨론의 말과 글을 써야 했습니다. 그렇게 70년의 세월을 바벨론이라는 곳에서 살아야 했습니다. 한 민족이 완전히 자치를 감추기에 충분한 조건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작고 연약한 유대 민족이 다시 약속의 땅으로 돌아오게 하셨고 성벽을 재건하고 성전을 재건하게 하셨습니다. 불가능에 가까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이집트에서 탈출해서 가나안에 들어가는 일만큼이나 기적적인 일입니다. 이스라엘의 역사 자체가 하나님의 기적의 역사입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다시 회복을 시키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 역시 하나님의 회복의 역사를 살아갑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도저히 회복 불능의 상황에 다다를 때가 있습니다. 완전히 인생이 바닥을 칠 때가 있습니다. 아니, 바닥을 칠 뿐만이 아니라 아예 우물을 팔 때도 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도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다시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게 하시고 우리 삶을 회복하시고 또 우리가 온전한 생명을 누릴 수 있도록 끝까지 우리를 책임져 주십니다. 수많은 성도분들이 자신의 인생에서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역사를 간증해 주십니다. 그분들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저도 놀랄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렇게 인도해 주실 하나님을 믿고 인내하고 버티다 보면 분명히 하나님의 회복의 타이밍이 있습니다. 남유다의 백성들도 가나안 땅으로 다시 돌아가라 라는 명령에 순종했을 때 포로 귀환에서 성공할 수 있었고 또 성벽을 재건할 수 있었고 성전을 재건할 수 있었습니다.
만약 어떤 어려움을 겪고 계신 성도분들이 계시다면 우리가 예상하지 못한 방법으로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며 나아가시기를 도전합니다. 그렇게 회복되기 위해서 우리도 시온산과 같은 곳을 찾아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기도의 자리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만나는 장소, 하나님과 추억이 있는 장소, 하나님의 은혜의 경험이 있는 시간, 이 모든 것은 오늘 우리에게 시온산과 같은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적인 시온산을 간직하는 한 하나님은 우리를 분명히 회복시켜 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회복은 단순히 상태가 나아지는 것을 넘어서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는 것을 말합니다. 야곱 족속은 자기 기업을 누릴 것이라고 표현하고 있는 이 말씀은 잃어버렸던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 누릴 수 있게 될 것을 약속하는 말씀입니다. 에돔은 남의 기업을 뺏고 조롱하는 민족이었습니다. 사실 에돔 민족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이 그런 곳입니다. 우리가 무엇인가를 이루고 성취할 때마다 세상의 사람들은 그것을 칭찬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시기하고 질투하면서 우리를 대합니다. 그런 곳에서 우리는 상처를 받으며 살아갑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에게 잃어버렸던 은혜와 기업을 다시 회복시켜 주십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이 세상을 살아갑니다. 우리는 그렇게 우리를 책임져 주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존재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자신이 하나님 없이도 잘 살아갈 수 있다고 생각하는 교만한 자를 낮추시고 심판하시는 분이신 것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누리고 있는 모든 것이 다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사실을 잊어버리고 하나님이 주신 것이 아니라 우리 자신이 스스로 만들어낸 것, 스스로 성취한 것이라고 생각할 때 교만이 우리의 죄의 습관이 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하나님의 방식으로 다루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그렇게 벌하시지만은 않고 다시 우리가 겸손하게 될 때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다시 회복시켜 주십니다. 하나님은 자격 없는 우리를 일방적으로 사랑해 주셔서 우리를 위해 생명을 버려 주신 분이십니다. 신비로운 하나님의 법칙 안에서 예수님은 부활하셔서 조건 없이 사랑해 주셨을 때 그 사랑으로 우리가 생명을 얻었고 또 은혜를 입은 우리가 또 다른 생명도 살려나갈 수 있는 능력도 주셨습니다. 성도 여러분 모두가 예수님의 부활의 생명을 받으신 것처럼 또 다른 사람들을 회복시키고 또 생명을 살려내는 능력을 마음껏 발휘하면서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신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말씀으로 우리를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오바댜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교만하게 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낮추시고 심판하실 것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회복시켜 주셔서 다시 우리가 우리 자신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살아갈 수 있도록 훈련시키시고 다시 길을 돌이켜 주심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언제나 하나님 안에서 회복과 생명을 누리며 살게 하시고 또한 우리가 다른 생명을 살려내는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힘과 용기와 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연약하고 죄 많은 그리고 자격 없는 우리를 택해 주셔서 이 늪과 같은 죄로부터 구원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많은 은혜를 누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구원의 복음, 십자가의 복음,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주셔서 하나님 나라를 함께 세워가는 역할과 사명을 우리에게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은혜와 복을 기억하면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역할과 사명을 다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가 많은 사람을 살리고 생명을 살리는 일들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권속들 가운데 여러 가지 문제를 안고 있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간절한 기도의 제목들이 있습니다. 건강의 문제, 재정의 문제, 관계의 문제, 가정의 문제들이 있지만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셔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우리가 다 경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께 돌아와야 하는 영혼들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속히 돌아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만나 기도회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우리가 성령을 구하며 나아갈 때 성령의 충만함을 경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성령을 우리가 구하고 찾고 두드립니다. 우리가 새로운 하나님을 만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하나님과 새로운 관계를 맺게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주시는 새로운 은혜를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을 하나님께 맡겨드립니다. 사랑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